한순간도 쉬지 않고 미친 듯이 뛰었다. 기분 탓인지 공기에 썩은 피냄새가 섞여 있는 것 같았다. 최악의 크리스마스였다.
이거 보면 엄마한테 연락해줘.
우리 아들 사랑한다.
오빠 괜찮은 거 맞지?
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이후 음성사서로 연결되며.
우리 갇혔어요. 갇혀있다가 이대로 다 죽을 거예요.
무슨 일 있어도 그 새끼들 물건 가져올 거야.
그래서 여자애들은 안 된다니까. 뭐만 하면 못하겠다고 질질 짜고. 어?
조속과 기영원 선배님이시잖아요. 미대 통합 전공 시간에 몇 번 뵀어요.
그냥 다 죽여버리고 아이템 파밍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살인지 뭔지 알게 뭐야.
저 좀비들 우리가 시야에 보이는 한 계속 저럴 거예요. 빨리 가요.
너 때문에 죽었어. 그때 네가 모른 척하지만 않았어도!
제가 기억하지 못하게 된다면 선배가 기억해주세요.
메리 크리스마스, 정호연.
미친 새끼들아! 꺼져! 꺼지라고! 데드맨 스위치. 닥쳐요. 더 이상 이 족같은 짓 안 해. 기영원 닥치라고!